와우! 와우! 이야, <laughs> 아니 너무 슬퍼요. 또 땄잖아. 이거 먹어. 춘향이 몽룡 인사해. <laughs> 양평 가요. 제가 즐겨 가던 곳인데 그때까진 캠핑장이 아니었어요. 구독자님께서 알려주신 곳인데 남한강이 보이고요. 요즘 유튜버들 사이에서 많이 보여요. 원래 돈 주고 안 한 곳이었는데 제가 항상 즐겨하는 곳은 여기서 조금만 더 들어가면은 저 앞에 소나무 바로 앞에 여기요, 여기. 아, 근데 애들 여기 못 풀어놓겠네. 저는 여기 여기 남한강이 딱 보이거든요. 전 딱 전 이 자리에서 하는데 여기다가 엉덩이 이렇게 넣어서 이게 엉덩이가 일로 온다고 보면 돼. 그럼 눈 뜨고 일어나면 딱 요래요, view가. 와우. 트렁크 문을 열면 딱 요 view가 딱 보여요, 여러분. 여기다. 난 여기서 해야 되겠다. 강아지들 뛰어놀기 너무 좋다. 여기서 좀 놀게끔 해줄게요. 애들 좀만 여기서 놀자. 아유, 좋다. 일로 일로. 몽룡아, 일로. 어이 좋아. 춘향이 일로. 몽룡이 일로. 옳지. 신나게 뛰어놀았다. 힘들어. 어우, 두 마리 무거워. 자, 이제 놀았으니까. 아빠 배고파. 아. 압구정 로데오 안에 있는 충무김밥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따뜻한 국물도 주고. 아, 아, 좋다. 아니 저 위에서 코리아 오버랜드 대표 만나가지고 수다를 거의 한 시간 떨다 왔어요. 한 시간. 시간 가는지 몰랐네. 아, 오랜만에 차박이네. 일 차적인 거 됐어요. <laughs> 이렇게 일 차적인 거를. 이제 여기서 음식 해 먹을 거거든요. 아, 차 엄청 더럽죠? 디포 설치했는데 이게 너무 좋은 게 보세요. 암막이야, 암막. 저긴 커튼을 달았거든요. 근데 이게 훨씬 더 좋아요. 왜냐면은 조금이라도 덜 춥게 자려고 제가 단열을 안 해놔가지고. <laughs> 아니, 오늘 풀세트 보이십니까? 아니 뭐 간지가 이게 간지지 뭐 다른 게 간지가 필요 없어요. 따뜻하기만 하면 되지. 캠핑장에서. 여기가 완전 깊은 산골이었으면 저 이렇게 여유롭게 못 있겠죠. 차에 들어가서 분명히 안 나왔을 수도 있어요. 분명히. 계산은 <laughs> 해드렸고, 아니 방금 이게, 이게 찍어야 될 것 같아서, 아니 지금 여러분 제가 깜짝 놀란 게, 아 이거 조명이 너무 센가? 아니 평일에 오, 아니 아니 뭐 아, 얼굴 나와도 돼요? 어째 마스크 쓰실까?
네, 저- 네.
아니 이거 <laughs> 아니 아니 뭐 뭐가 남아요? 어, 이 홍보 차원에서 그러는 건가?
<laughs> 네, 요즘에는 저희가 지금 일단 평일에 오시는 분에 한해서 와인 한 병씩 일단 드리고 있는데 일단은 기분 좋으시라고 저희가 <laughs> 서비스 차원에서 지금 하나씩 나눠드리고 있어요.
네. 네. 어. 아, 감사. 이건 또 뭐예요?
저희 안내문이요.
아, 안내문.
네, 네,
아, 이제 이것까지. 아, 리버앤힐 이제 이름이 지어졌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럼 여기 이제 어떻게, 여기 어떻게 되세요?
저는 이제 여기 토지주 분의 이제 아들입니다. 네. <laughs> 그래서 네, 저 <laughs>
아, <laughs> 내가 땅주의 아드님. <laughs> 꾸라. 아, 지금 몇 시야? 여섯 시 사십 분이에요. 이제 일곱 시 다 돼가는데 영하 삼 도고요. 와우. 근데 아직까지는 그렇게 춥지가 않아요. 발난로를 이렇게 켜놨거든요. 이렇게 발난로 켜놓고 깔깔이 위아래 풀세트로 하고 지금 요거 쓰라빠 신고 있는데도 그렇게 춥진 않습니다. 아, 여러분, 제가 매일같이 저녁에 이렇게 맛있는 음식이랑 술 한잔 하잖아요. 그러고 나서 적당히 먹어야 되는데 제가 주량이 좀 약한데 여기 나오면은 꼭 기분이 좋아서 조금 더 먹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다음날 어느 순간부터 다음날 너무 힘들어가지고 저는 아침에 뭘 먹고 싶은 게 있잖아요. 항상 그걸 준비하고 캠핑을 오는데 일어나면은 속이 안 좋아하고 못 먹는 거야. 컨디션이 제로가 돼버리는 거예요. 갤갤거리고 골골거리고. 그래가지고 그 모습을 <laughs> 보시고 광고가 들었습니다. 이게 피로회복제인데요. 이겁니다. 우루샷. 응, 응. 근데 이 제품이 대박인 게요. 가까운 편의점 가시면요, 원 플러스 원 행사도 하고 있고 투 플러스 원 행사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요즘 되게 핫하게 선물로 많이 쓰인다고 하더라고요. 음. 아니, 내가 이거를 키고 얘기하고 있었네. <laughs> 죄송합니다. 조그만한 알약 보이십니까? 유디씨에이, 비타민 원, 비타민 투, 비타민 식스, 비타민 이, 아연까지 들어가 있어요. 여기에. 저는 이 제품을 거짓말 안 치고요, 한 일주일 전부터 먹었어요. 먹은 날이랑 안 먹은 날은 확연히 조금은 피로도가 차이가 나요. 먹어보겠습니다. 나 사실 알약 큰 거 못 먹거든. 비타민 C는 너무 커서 응, 그거는 한 번에 못 삼켜요. 맛도 안 나. 아무 맛도 안 나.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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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질라고 그래. 우씨. 오.
한국인의 피로 회복엔
대웅제약.
대웅제약.
아유, 꼭 드세요. 밥은 내일 것까지 할게요. 내일 아침 먹을 수 있냐? 쌀 안 닦을 거야. 귀찮아. 추워. 손가락 얼어. 아, 이 밥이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진짜로. 이렇게 밥을 해 드셔보세요. 진짜로. <laughs> 겁나 맛있어. 춘향아, 맞아 안 맞아? 이거 맛있어 안 맛있어? 어? 짱이지? 그래서 물을 좀 부어보자. 아우, 연기야. 뭐, 어, 왜 안 되죠? 어? 어, 이거 바보 같은 짓 안 하지? 응. 당연히 안 하지, 이제. 이제 알았으니까. 이렇게 빨리 올라온다고?
개껍누. 어후. 아, 따뜻해. 하, 사십 분 동안 안고 있을까요? 불이 안 붙어요. 이럴 때 어떡합니까, 여러분? 입으로 언제 불고 있어? 야, 이거 갖고 온 게 다행이다, 진짜. 아, 잔머리는 진짜 상 줘야 돼. 좀 더 세게. <laughs> 불이 붙는다. 붙어. 파김치도 좀 넣자. 국간장, 미화, 올리고당. 조미료는 별로 안 넣었어요. 그냥 뭐 본연의 맛을 좀 느끼고 싶어서 그냥 조미료는 많이 안 섞었고요. 이야, 야, 찌기네. 아, 아 뜨거. 아 뜨거. 우와. 자, 맛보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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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기야. 아, 이렇게 눈물이 나고 서럽냐? 에헤. 여러분, 너무 슬퍼요. 밥 좀 먹고 올게요. 아, 아, 어, 씨, 어, 어, 아까워, 아까워. 어, 재도 많이 들어가갖고, 어, 맛이 뭐야, 약간 불맛도 많이 날 것 같아. 좋아. 아, 행복해. 꼬조라니까 말아 먹어야지. 영하 오 도예요. 정리 다 했어요. <laughs> 아니, 도저히 추워서 안 되겠고 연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먹방을 할 수가 없어요. 밥을 후딱 먹었어요. 술 한 잔도 안 먹었어요. 춘향아, 몽룡이, 얘는 이제 밥 먹이고 오줌똥 니고. 몽룡이, 몽룡이. 물 맛있죠? 너무 아늑하죠? 이게 차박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지금 난로 열이 위로 올라가지 말라고 다 녹을까봐. 아 뜨거, 아 뜨거. 그래서 이거 해놨고요. 앞으로 오라고. 그리고 저기 또 난로. 분명 이거 두 개 가동하면 훈훈해집니다. 그리고 좀 싸구려지만 이거는 살을 대고 있어야지 뜨뜻해지는, 뜨뜻해지는 오 볼트짜리 어, 전기장판 하나, 두 개, 춘향이 몽룡이 자리, 춘향이 몽룡이 자리. 그리고 여기서 간단하게 소맥을 먹을 거고요. 춘향이가 물 흘렸는데 바로 다 얼었어요, 물이. 어. 저는 빗자루 꼭 갖고 다녀야 됩니다.
자, 하고 일산화탄소 감지기 두 개. 이건 요쯤에다 걸게요. 나는 소중하니까. 꿀두피 여러분, 곧 있으면 크리스마스예요. 근데 이 영상은 크리스마스 지나서 올라가요. 뭔 말인지 알지? 벌써 내일 모레가 이 부인가? 으흠. 여러분, 그러면 잘 자요. 안녕. 맞아? 맞아. 좋아 죽겠냐? 나오니까? 좋지? 뜨뜻하지? 응? 했어 방금? 딸, 딸랭이. 응 했어. 아까 눈 왔는데 그치? 응 했어. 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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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춘향아, 이게 뭐게? 몽룡아, 이게 뭐게? 개봉박두. 진짜로? 덜 익었을 것 같은데? 아 뜨거. 아 뜨거. 먹고 싶어? 안 돼. 오, 우와. 노른자 줄게. 노른자. 응? 그냥 노른자. 우와. 춘향아, 어, 노른자 줄게. 야, 대박. Oh my God. 줄게, 줄게, 줄게. 노른자 줘도 돼요. 야, 맛있다. 음. 난 짱인데?
뜨거워. 어, 바닥에 주워 먹어. <laughs> 너 뜨겁다 했지? 바보야. 뜨거워, 엄마. 뒤었어? 뜨겁다 했잖아. 이거, 이거 주워 먹어. 아, 뜨겁지. 야, 뜨겁다 했지? 바보야. 굿모닝. 아, 아, 잘 잤다. 몽룡아, 춘향아, 잘 잤어요. 음, 음, 음. 쉬하러 가야지. 야, 너네 왜 내가 저기다가 전기장판 해줬는데 저기서 안 자고 내 옆에 붙어서 자. 아, 아빠 좀, 좀 편하게 좀 자자, 제발. 꼭 옆에 달라붙어서 자려고 그래. 왜 나빠. 어, 내가 잘못 키웠어, 내가. 아. 시? 시메리야? 일로. 춘향이, 시메리야? 먼저 춘향이부터. 어, 일로, 일로, 일로. 옳지, 돌아. 옳지. 춘향이부터 출발. 옳지, 몽룡이, 옳지, 옳지, 옳지. 옳지. 몽룡아, 옳지. 아이고, 잘 잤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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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일로, 옳지, 옳지. 아이고, 말이야, 말. 아이고, 잘 뛰어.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뛰어놀아. 아빠 집 마당이 엄청 넓지? 놀아, 놀아. 어, 우리 집 마당이 이렇게 넓다, 야. 아유, 놀아, 놀아, 놀아. 아유, 전원주택이 아주 좋아, 아주. 어. 여러분, 여기 진짜 좋죠. 여기 너무 좋죠. 몽룡이, 몽룡이, 에이, 미친놈. 에이, 미친놈. 와우, 두 마리 됐다. 와우. 안녕. 아이고, 신났어. 아이고, 신났어. 와우. 와. 오. 와우. 허그. 삼 분 카레.
아, 날씨 따뜻하다. 아.
Yeah, I'm on the track and I hit it fantastic. Gonna sell them all, gonna get that mad plastic. Yeah, I stuck inside and I feel a tad spastic. Hunger never satisfied, such a fat bastard. Yeah, raining never stopping, we stuck inside, always popping.
이제 꿀두피 떠날 거예요. 안녕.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이에요. 알림음 설정, 댓글도.
Enough to know we have to start again. See the end, yeah. See the end, yeah. You still won't believe it though. They called you bluff again. So don't pretend, yeah. So don't pretend. Take my hand.